턱 밑에까지 와서 이러고 있도록 키워줬는데 누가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사람들이 좋아서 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한두 번이야지. 보세요.
이 중앙당
노무현 때 김대중 때 뭐라 간지 아세요?
90대 11로 부결이에요. 아니 90대 11로 찬성을 했어요.
그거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김대중이가 못 엎었어요.
악법을 11명이 기권이에요.
그래서 노무현이가 진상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본을 바치겠다. 그랬어. 그런데 그게 누구냐? 문재인이가 비서실이에요.
당 보고 찍어준다 생각하는 게
엎었어요. 엎은 이번에
그러니까 이게 그랬더니 나보고 협박하지 말래. 협박이 아니라 이만호 목사님 말이요. 수기총 딱 들러매고 딱 이 수기총 권총 있잖아. 그 딱 차고 딱 들어가. 그 이재명 그 딱 해가지고 너 이거 할래 안 할래? <laughs> 에? 권총? 알았어, 그냥 하나 줄게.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이 어찌 그리 크시고 아름다운지요. 주님이 뜻이 계셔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한 곳에 불러 모으시고 나쁜 성평등 하나님 반대 운동을 하나님 하게 하시고 또 악법을 하나님 아버지 개정하는데 앞장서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들의 수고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보좌에 상달되어서 더 좋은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이를 위해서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대표회장님을 비롯해서 경기도 31개 시군연합회를 비롯해서 하나님 아버지 좋은 경기도민을 만들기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단체들과 앞에서 수고하는 집행부 의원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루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이렇게 저희들에게 심신의 건강을 얻을 수 있도록 식사를 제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이 귀한 식탁에 먼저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식물을 먼저 흠향하시고 축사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먹는 저희들이 건강을 얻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박수.